고검에서 수사 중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검찰에서 저는 기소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,
자, 참고인 진정하시고 천천히 말씀하셔도 됩니다.
죄송합니다. 사건이 신속하게 회복이 돼서 사회적 약자인 근로자들이 그 200만 원 정도 되는 퇴직금이라도 좀 신속하게 받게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 과정에서 부적절한 행동을 했던 공무원들이 잘못이 있다면은 저 포함해서 모든 사람이 그의 잘못에 상응하는 처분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이상입니다.
네, 문지석 검사님 용기 있는 발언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
예, 죄송합니다.
네, 김주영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.